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도요 요리 옮기고 저리 옮기다가 이제 창 좀 이제 이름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제 다 모아봤어요. 이제 그리고 이거 찍고 나면 이제 다른 아이들을 찍어야 되겠죠. 여기 지금 물이 고픈 것 같아요. 또 얘네들은. 얘가요, 저기 여름 내 얼음 땡 하고 있고 아주 조심스러웠던 애들이요. 아메스트로. 요렇게 빨갛게 이렇게 했는데 이제 얘가 물이 빠지겠죠. 또 빨갛지 이쁘죠. 아메스트로 이렇게 얼마나 물이 들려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게 빠지겠죠. 도로. 요것도 화분 구워서 만드는 구워서 창호지 붙인 화분이에요. 아메스트로 물 좀 주려고요. 빡빡한데 여기 조금 쪼그라거든요. 지금 물 주면 한동안 물 못 주겠죠. 추워서. 그리고 얘는 토파츠. 얘도 얼음 땡하고 있다가 요즘 조금 자란 것 같아요. 이 속에가 조금 요렇게 나왔죠. 쑥살이 나왔어요. 쑥잎이. 얘도 끝이 빨개요. 얘도 한번 구워서 창호지를 붙여서 저기 칠한 아이고요. 얘는 이름이 너는 누구냐, 새벽별. 얘가요 요만한 애를 하나 데려다가 요거 요 밑에는 말고 요런 애들을 예, 요, 요, 요거 요만한 애를 한 갖다 심었는데 그래도 많이 자랐어요. 아, 여름 내 아주 조심스럽게 했는데 그나마 요렇게 잘 자랐습니다. 다른 애들은 지금 뿌리를 내릴지 어쨌는지 놔뒀는데 얘는 요렇게 잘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얘가 새벽별이고요. 어, 얘는 누구냐 하면은 얘는 홍시. 홍시가 얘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보냈어요, 여름에. 그리고 얘만 요렇게 건전하답니다. 여기도 이쁘죠? 요렇게 쑥살이 나왔어요. 얘도 많이 자랐어요. 그렇고 얘는 슈퍼, 슈퍼오션. 얘도 그냥 얼음 땡하고 있다가 여름에 그냥 고저 그대로 있다가 조금 아주 위험스러웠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뿌리가, 뿌리는 안 내린 것 같아요. 자리는 잡은 것 같은데도 그래도 이거 쑥살 나오는 거 보니까 쑥잎 꽃잎 나온 거 보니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 슈퍼오션. 그리고 얘는 레드 핑크, 레드 핑클.
얘도 햇빛 좀 받다고 여기 꽃이 빨개요. 얘도 쏙살 나서 얘도 이제 완전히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이제 자라기만 하면 되는데 글쎄요. 그리고 얘가 여름에 아주 마음 졸이게 만드는 호주 원종 프랭크. 아, 보낼 줄 알았는데도 그래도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대견스럽고요. 얘는 뭉크. 얘도 뭉크인데 뭐 얘 물이 드는 건지 안 드는 건지는 몰라도 여기 뭐 등, 뒤에 등을 보니까는 불구스름하게 물은 드는 것 같은데 얘도 아주 더 자라야 물이 확실하게 들려는지 이렇답니다. 얘가 뭉크. 그리고 얘는 슈퍼 콜론. 얘가 슈퍼 콜론이구나. 아주 이쁘죠? 여기 속에 웃자란 것 같아요. 그런데도 여름에 잘 견뎌줘 가지고 요렇게 자라고 자랐어요. 그래서 이쁘답니다. 그리고 얘는 누구냐, 프랭크. 얘도 얼음 땡 하고 있다가 지금 요거 나왔어요. 그래도 물이, 물은 좀 푸르딩 하는 게 그래도 짙게 요렇게 뒤에는 물이 좀 들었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쁘죠? 이뻐요. 얘가 제일 대견하고요. 보낼 줄 알았는데 요렇게 나왔잖아요. 그쵸? 그렇게 나오고요. 뭐 얘네들 다 그냥 얘도 웃자란 것 같고 웃자랐어요. 얘도 웃자라고 치마를 입었잖아. 그래도 이렇게 자리 잡은 것 같아서 이제 요번 이제 물, 요번에 물 한번 주고 나면 이제 한동안 얘도 이제 물을 굶겨야 되겠죠, 좀? 너무 안 주면 안 되지만 조금씩은 주지만은 요번에 한번 푹 주고는 좀 굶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찍어봤는데 얘 조금 전까지도 햇빛이 있었거든요. 근데 할매집은 이제 햇빛이 없어져요. 이제 금방금방 줄어드는 햇빛이요.
저기 같다, 저기 햇빛이.
저 구석에 저쪽에 저기는 아침에 안 들다가 이제 저녁 이 시간에 잠깐 드는데, 그래서 저기는 회복 중인 애들, 이 꼬지한 애들, 그런 애들 잠깐, 잠, 잠깐 햇빛 보여주는 걸로 그쪽으로 다 옮겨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찍어봤고요. 오늘 날 뭐 그렇게 추, 추운 날씨는 아니더라고요. 나갔다 왔는데 추운 날씨는 아니고 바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잔잔합니다.
바람 불면은 영하 이 도.
네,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안 추운 것 같은, 안 추웠나 봐요. 그리고 저기 우리 집은요, 저기 저 갈대밭 좀 보세요. 아주 갈대가 엄청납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 차 지나가는 밑에 네, 흐르는 거기에 다 갈대예요. 거기를 가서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도 여기서 보면 아주 운치 있는 배경이랍니다. 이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찍어봤고요. 저녁 시간까지 행복하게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손녀랑 같이 했답니다.
오늘은 화면이 좀 많이 흔들렸다.
네, 행복하세요.
<clears throat>
<laughs> 뿅.
따봉.